강연재 변호사입니다. <clears throat> 이 미친 문재인 정권 하에서 공정한 경찰, 경찰, 공정한 수사를 기대한다는 것은 역시나 불가능한 것이었음을 확인하였다. 대한민국 경찰은 대한민국의 건국과 헌법 이념을 지키는 국민의 파수꾼이어야 한다. 그러나 지금 경찰은 문재인 정부 지난 사 년간 결국 알맹이도 없는 경찰 수사권 독립 하나 하사받자고 정권을 대신해 많은 불의와 피를 묻히고 앞장서 충성했다. 중공과 북한에 굴종하며 헌법에서 자유를 삭제하고 간첩왕 신영복을 존경한다고 하고 육이오 때 공로로 북한에서 훈장을 받은 자를 우리 국군 창설자로 유공하겠다고 하는 이러한 미친 정권에게 머리를 조아리며 지시와 압박에 굴종하고 영혼 없는 꼭두각시처럼 충성해왔다. 국민의 경찰이기를 포기한 것이다. 경찰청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이일 사랑제일교회 성도들에 대한 통신영장을 신청하겠다고 발표했다. 사랑제일교회와 전광훈 목사에 대한 대정부 보여주기식 총출동 수사는 대한민국 경찰 간부들에게 문재인 정부에 잘 보이고 상급을 받기 위한 당연한 수순인 모양이다. 경찰의 눈은 한쪽만 달렸는지 용역들의 범죄는 인지가 되지 않는다. 사랑제일교회에 대해서만 이미 강제수사를 시작하였고 조합과 집행관들에 대한 압수수색 등 강제수사는 착수하지 않고 있다. 수사할 생각도 의지도 없는 것이다. 지난 목요일 십이월 십일 아침 서울종암경찰서는 강력계 형사 여덟 명을 동원하여 개인 유튜버의 주거지까지 찾아왔다. 그리고 사랑제일교회와 관련이 있다는 이유로 그의 핸드폰을 강제로 빼앗았다. 뿐만 아니라 교회 관계자들을 무더기 소환하고 있으며 교회에 대한 수사를 마치 주인에게 채찍질 당하는 말처럼 허겁지겁 서두르고 있는 양상이다. 조합장 장순영, 법원 집행관들, 용역업체 및 용역자들 등에 대한 압수수색은커녕 소환조차 하지 않고 범죄 앞에 눈 감고 있으며 이른바 정권에 찍힌 반문재인 투쟁 국민들만 수사의 대상으로 삼고 있다. 이는 형평성을 상실한 명백한 불법 수사가 아닐 수 없다. 형평성을 상실한 수사는 공정하지 못한 수사이고 공정하지 못한 수사는 그 자체로 이미 직권남용에 해당하는 불법 행위라고 할 것이다.
경찰은 지금 당장 조합 사무실, 장순영의 자택, 용역업체 사무실, 용역업체 대표 자택 등을 즉각 압수수색하고 저들이 각목과 기름통을 들고 와 기왓장을 사람에게 던지고 화염병을 던지고 차들을 불태우고 집단 폭행을 한 모든 행위를 즉시 인지하고 신속히 강제 수사에 돌입하여야 한다. 또한 경찰은 교회 수사를 명목으로 개인 유튜버에 대한 압수수색을 하는 과정에서도 명백한 불법을 저질렀다. 첫째, 체포영장도 없이 개인 유튜버를 성남 주거지에서 서울중앙 종암경찰서까지 체포하여 경찰서까지 인치하였는데 이는 불법 체포에 해당하는 중대한 위법행위이다. 경찰은 임의 동행이라 주장하고 있으나 확인 결과 사실과 다르다. 임의 동행이 되려면 우선 경찰과 동행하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과 또 동행하더라도 언제든지 퇴거할 수 있다는 사실이 분명히 고지되어야 한다. 그러나 이러한 권리가 개인 유튜버에게 전혀 고지되지 아니하였다. 이에 대해서 분명히 법적 책임을 물을 것이다. 둘째, 경찰은 체포 인치 과정에서 미란다 원칙도 고지하지 않은 채 개인 유튜버를 상대로 불법 신문까지 한 것으로 확인되었다. 권리 고지 없이 이루어진 신문 행위는 명백한 직권남용이다. 이에 대해서도 역시 법적 책임을 물을 것이다. 셋째, 압수 직후에는 압수물에 대한 압수 목록을 교부하도록 형사소송법에 규정되어 있다. 그러나 경찰은 개인 유튜버나 변호인에게 압수 목록 교부를 하지 않았다. 넷째, 압수물에 대한 봉인 절차도 피압수자인 개인 유튜버와 또 변호인의 참여 없이 경찰 단독으로 진행하였다. 피압수자나 변호인의 참여 없이 압수물을 봉인하면 피압수물의 원본성과 무결성은 더 이상 보장되지 않는다. 이는 형사소송법에 규정된 압수 절차를 위반한 중대한 위법이다. 이 증거, 이 압수물들은 더 이상 증거 능력이 없음을 선언한다. 경찰은 절차를 위법한, 위반한 불법 수사, 졸속 수사, 교회만 수사하는 편파 수사를 즉각 중단하여야 한다. 공정성을 상실한 수사는 국가 폭력 행위와 같다. 사랑제일교회와 전광훈 목사에 대한 이 정권의 모든 권력 행사는 아무리 손으로 하늘을 가리고 거짓말로 사기를 쳐도 알만한 국민은 다 알고 있다. 문재인 정부를 향해 목숨 걸고 대항하는 성도들과 목사들을 고작 오 년짜리 세상 권력과 힘으로 재갈 물릴 순 없을 것이다. 이것이 진실이다. 우리 변호인단은 사랑제일교회에 대한 국가폭력에 대항하여 같이 싸워나갈 것이다. 마치겠습니다.